오늘은 누구나 좋아하는 닭날개조림 만들어 볼게요. 닭날개 두 팩입니다. 볼에 닭날개를 담고 커피 반 스푼, 물 팔백 밀리리터를 붓고 십오 분 담가 핏물을 빼주세요. 이렇게 하면 닭비린내 싹 사라집니다. 그런 다음 물에 두세 번 씻어주면 닭날개 손질은 끝이에요. 대파 한 개는 적당한 길이로 송송 썰고 청양고추 두 개는 어슷 썰어주세요. 고춧가루 이 점 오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진간장 네 스푼, 국간장 삼분의 이 스푼, 다진 마늘 일 점 오 스푼, 다진 생강 삼분의 이 스푼, 쌀조청 일 점 오 스푼, 후추 약간, 물 백 밀리리터를 붓고 섞어 양념장을 만드세요. 웍에 닭날개를 담고 물 한 컵을 붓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끓으면 소주 약간을 넣어보세요. 끓을 때 나오는 잡내까지 완벽히 제거할 수 있어요. 센 불에서 십 분 정도 끓입니다. 국물이 삼분의 일 정도 나오면 양념장을 모두 붓고 중약불에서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졸여주세요. 국물이 자작해지면 불을 약불로 줄인 후 청양고추와 대파, 통깨 반 스푼을 넣고 뒤적여주세요. 닭날개조림 완성입니다. 달지 않고 정말 맛있어요. 이거 만들면 치킨집에 전화할 일 없어집니다.